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시작하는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1장 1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회개의 자리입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일방적으로 깨뜨림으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됩니다. 남유다 왕국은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을 당하고 많은 백성들이 이방 땅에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멸망과 성전 파괴와 수많은 죽음을 보면서 그리고 포로로 잡혀가 오랜 세월 동안 큰 고통을 경험하면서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변화가 조금씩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경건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조상들의 죄와 자신들의 죄를 두고 눈물을 흘리며 오랜 회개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대표적으로 다니엘은 자신을 포함한 조상들의 불순종의 죄를 두고 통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니엘서 9장 3절 5절에 보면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죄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싸우며, 다니엘이 뿌린 눈물의 씨앗들은 하나님의 때에 포로 해방이라는 기쁨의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제3차 포로 귀환을 이끈 느헤미야에게도 동일한 회개 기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수모의 소식을 듣고 머나먼 땅인 수산궁에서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느헤미야 1장 7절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불과 52일 만에 성벽을 재건한 뒤 이스라엘 백성은 7월 1일 수문 앞 광장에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새벽부터 모여 정오까지 에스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백성들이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백성들의 지도자들은 다음날 다시 모여 말씀을 들었고 말씀대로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여호수아 이후로 지난 1000년 동안 이렇게 초막절을 지켜본 적이 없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느헤미야 8장 17절에 초막절을 지키는 동안 매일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들의 삶이 말씀과 얼마나 거리가 있었는지를 깨달으며 회개의 눈물을 흘리며 회개의 자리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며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